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어, 유튜브, 그러니까 무속인이시면서 유튜브를 하시잖아요.
유튜버 무속인이지.
네. 그래서 이 유튜브에 정말 좋은 점도 있는데,
근데 유튜버는 무당한테 가면 안 돼.
아니, 본인, 아니, 선생님도 유튜브를 하시면서 이렇게 셀프 디스를 하시면 어떡해요?
어? 어? 유튜버는 무당한테 가면 안 돼.
왜요?
어, 비싸.
아, 알겠습니다. 어, 어쨌든 선생님 유튜브를 하시고, 이 유튜브 하시는 이 무속인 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, 굿이에요.
어. 그렇죠.
네. 이 굿, 일부 이 나쁜 무속인들은 굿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정말 진짜 굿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건지.
그럼 우리가 암 환자가 암 수술하면 다 나? 폐암 환자가?
음,
사기 받았는데? 다 나야 안 나야?
안, 백 퍼센트는 없죠.
우리가 항상 의사도 얘기하죠. 백 퍼센트는 없다고.
네.
내가 항상 얘기하지. 백 개는 없다고.
음.
그걸 가기 위해 노력을 할 뿐이고, 확률이 몇, 몇 프로냐, 뭐 반반이냐, 삼십 퍼센트냐, 희박하냐, 그냥 밑자에 본질에 한번 던져보자냐, 아니면 오십 퍼센트냐, 칠십 퍼센트냐, 팔십 퍼센트냐예요.
음. 음. 음.
근데 굿한다고 다 해결되는 건 없어요. 기도한다고 다 해결되질 않아. 나보고 그런다? 이게 기도 많이 댕기면은 모든 곳이 다 만사 형통이 다 해결이 다 되냐고. 아니요, 해결 안 돼요. 근데 기도를 해야만 그 관역의 균형을 뚫기가 더, 더 쉬운 거고, 더 빨리 가기 위해서 나는 그만큼 기도라는 걸 해주는 거고. 굿만을 다 됐으면은 다른 무당한테 가면 안 되지. 한 선생님 밑에서 계속 있어야지. 우리가 굿을 할 때 그 선생님이 나한테 되지 말라고 굿을 했을까? 어쨌든 첫째 목적은 뭐야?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되고 장자 되고 거부되라고 오늘 이 굿을 하는 거잖아요.
음. 그쵸?
결과적으로는 안 됐죠.
네.
왜 안 됐을까?
왜요?
여러 가지 이유, 이유들이 있어요.
음.
굿의 주된 목적. 그리고 또 하나는 굿 하나에 다섯, 다섯 가지 다 나요. 신랑 거, 애 거, 사업에, 영업에. 근데 우리가 사업이면 사업, 돈이면 돈, 학업이면 학업, 응?
음.
관재면 관재, 주 목적이 그 맥락이 있어요.
음.
하나만 풀어야 굿도 빨리, 성부를 빨리 봐.
네.
근데 우리가 한꺼번에 다섯 개 소원은 안 이루어져. 우리가 항상 얘기하죠. 이 절은 한 가지 소원만 이루어집니다.
음.
열 개, 백 개는 안 이루어집니다. 그 한 가지가 또 있고, 또 한 가지는 선생님들이 요즘에 굿들이 너무 빨리 끝나요. 지금 굿은 굿이 아니에요. 솔직하게 얘기해서. 오늘 돈 버는 게 더 급해요.
음.
일 뛰는 게 더 중요해. 일 뛸 때는 열 시간도 떠들어. 돈 주기 전까지는.
음.
핸드폰 자꾸 안 나.
음.
선생님들이. 근데 문제는 뭐다? 일만 딱 떨어져 돈만 내, 내 통장 안에 돈이, 돈이 딱 들어오지.
네.
몇백이든 천만이든 이천만이든. 그 순간부터는 관심 없어.
그냥 똑같이 상 차려요. 남 차리는 것만큼. 그리고 그냥 오늘 와갖고 그냥 거리 해주고 선생님 불러가지고 한두 거리 해주고 한 두 시간, 세 시간 해주고 그냥 다, 다 되는 줄 알고 됐다. 그리고 오방이 빨강이만 나면 다 돼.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. 오방이 홍기 나오면 다 되냐? 백 개 나오면 다 돼?
음.
홍기 백 개 나오면 다 돼? 안 그래?
그쵸.
그러면 무슨 다 백 퍼센트 대박 나야지.
그러면 굿은 어느 정도 하는 게 좀 적당하다고 보세요?
적당한 건 없는데 정성껏 해주라는 거야. 근데 선생님도 항상 얘기하는 거.
아.
정석으로.
너무 짧게 끝내는 건 정성 자체가 안 들어가는 거니까요.
그냥 쉽게 해서 그냥 시간, 시간 단축이에요. 나 제일 빨리 가, 가기 위해서.
음.
원래 무슨 짧게 하는 거 아니에요. 세 시간만, 두 시간만 해.
두 시간, 세 시간에 끝나는 경우도 있나요?
많아요. 그래서 최하 여섯 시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 아, 저는 선생님이 일하시는 거나 이런 걸 가보면 아침에 시작해서 해가 질 때까지 하셔가지고, 네.
음. 나는 보통 그런 편이죠.
원래 그게 그냥 기본인 줄 알았는데, 어, 두 시간은, 두세 시간은 좀 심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
음. 그냥 요즘에는 조상만 잘 놀면 된다 생각한다? 사람들이? 엄마 아버지도 잘 가면 된다 생각해요.
음,
그래서 그냥 조상만 잘 놀고 그냥 오직 후딱 뛰면 그냥 끝나는 줄 알아. 아니야, 신령이 공사만 해주고 그건 굿이 아니야. 그거는 굿도 아니고 뭣도 아니야. 그냥 조상님 왔어. 전부 똑같아. 어 하니까 내 내 오늘 붙었다니까 옷, 옷, 옷 해준다니까 저기 이따가 극락에서 문 열고 들어와.
네.
지옥 문에 열고 들어와서 오빠들 오셨어. 저승에서. 이승 와가지고 오빠 그냥 가는 것도, 가는 것도 아니야. 그냥 끝이야. 뭔 말인지 아시죠?
네.
그게 요즘 세월의 굿이야. 불렀으면 보내야 될 거 아니야. 그냥 뭐 진옥이나 해야지. 극락천도하라고 뭐 뭐라도 뭐 해염독이라도 치고 뭐 오구문도 열고 진옥이 문도 열고 말미, 말미 할머니 찾아서 찾지만 지금은 그런 세월이 아니라는 거.
음.
그것도 세 번째 또 있어. 뭐냐? 여러분들이 신과 그리고 조상과 선생님과 나 세 박자가 맞아야 돼. 뭔 말인지 아시죠?
네.
안 맞으면 안 돼요. 맞아 떨어져야 굿도 효과를 봐. 그러니까 굿이 효과를 보기가 얼마나 힘들어.
그죠.
그죠? 그래서 이십 저 집, 이십 내 집 쫓아다니면서 하는 게 굿이에요. 그죠?
음, 그죠.
그리고 내가 항상 얘기하죠. 박수를 쳐야 소리가 나. 운이 들어올 때 같이 쳐야 소리가 나는 거예요. 우리가 천도대 진옥이가 아니야. 오늘 이곳에서 우리 엄마, 엄마, 아버지, 할아버지, 할머니 좋은 데 가라고 하는 진옥이나 천도굿이 아니고 운 달라는 굿이야. 무슨 말인지 알죠?
네.
여러분들 그걸 알아야 돼요. 그래야 굿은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. 대박 나고 안 나고 이유는. 근데 세 박자 맞추기가 어때?
어렵다.
더럽게 힘들다. 그래서 굿 한 번 해서 효과 안 난다. 기도를 많이 하고 빌고 그게 맞아 떨어졌을 때 효과라는 거 빨리빨리 얻을 수 있다라는 거지.
음, 네.
뭔 말인지 알죠?
어쨌든 일을 하더라도, 그러니까 선생님이 굿을 하시더라도 그 굿하는 제갓집이랑 선생님이랑 또 잘 맞아야 된다.
그렇죠.
이거잖아요. 음, 음.
하나, 둘, 세 가지 이유예요. 아까 처음 얘기한 것부터.
아무리 안 맞는, 그러니까 정말 안 맞는 사람이 엄청 거액의 돈을 갖다 주면서 선생님한테 어, 이 굿 좀 제발 해주세요 하는데, 만약에 선생님이 보실 때 너무 안 맞아요, 선생님이랑.
응. 응.
그럼 선생님은 안 하시는 건가요?
나는 얘기하지. 성불 안 각오하고 하시라고. 그럼 누가 못하겠냐?
아,
안 하지.
그쵸. 잘 안 된다 그러면 <laughs> 굿할 사람이 없죠.
어, 솔직히 구십 목적은 뭐야?
아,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요.
당연하지.
어,
세 가지 이유예요.
알겠습니다.
그 맞히기가 얼마나 힘들고. 그래서 고찬다고 대박 난다 안 난다?
그거는 이제 보너스 개념인 거고, 굿해서 대박 나는 건.
음. 그만큼 맞히기가 힘들고 무시하고 효과가 없지는 않아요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 시대까지 내려온 거야. 오천 년 역사가 내려올 때까지. 근데 그거 맞히기까지 힘들다라는 거지.
음.
근데 나는 그거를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나는 노력을 되게 많이 하는 거야. 난 좀 많이 신중해요. 성질은 지랄 같아서.
음. 아니요, 너무 솔직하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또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이렇게 질문을 드렸는데도 성불 안 볼 거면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갖고, 아, 시청자분들 이런 것도 좋아하시거든요. 알겠습니다.
본인이 좋아하는 거 아니고.
아니, 시청자분들 좋아하세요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. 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경상도 안동까지 내려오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저 생각 뭐가 고생이야.
고생하셨죠. 먼 길.
맨날 이러고 사는데.
그래도요. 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